감염자에게 얼마나 효과가 있냐야. 아마 DPC상으로 무기고 문을 열고 총기를 손에 넣는다 한들 비효율적이겠지. DPC가 뭐죠? 저런 놈들에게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사고방식을 책에서 읽은 적이 있네. 저 비용에 수리가 필요 없는 무기나 생존율이 수리가 필요 없는 무기가 생존율이 높다는 것이지. 그것이 damage per cost DPC야. 뭔 소리야? 탄약 확보나 재장전하는 수고, 탄 걸림 같은 사고 등 여러모로 총기는 집단을 상대로 쓰기에 난점이 있지. 반면 밀리터리 포크나 경찰봉 등은 효율적이야. 밀리터리 포크가 뭐냐? 밀리터리 포크가 뭐지? 삼지창인가? 뭐지? 전문가도 아니면서 함부로 떠들지 마시죠. 결국 책에서 읽은 지식 아닌가요? 밀리터리 포크면은 그 포크 숟가락 그거 얘기하는 건가? <laughs> 이런 말하기 못하지만 설득력이 없네요. 맞아. 하지만 경험이 없으면 말대해서는 안 된다는 건가? 살인자가 아니면 추리소설도 쓰면 안 되고? 그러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요. 진짜 억지 부리기 좋아하시네요. 아, 둔기. 잘 알지 알아. 옆에서 귀를 쫑긋 세우고 있던 가나야가 참견을 했다. 역시 총은 안 돼. 경찰서라면 경찰봉이나 밀리터리 포크 같은 거 잔뜩 있겠지? 어이, 가나야. 여기 오면 총이 있을 거라고 한 건 너잖아. 있는 건 맞잖아. 쓸모 있을지 여부는 둘째치고. 설마 쓸모가 없을 줄은 몰랐지. 경관도 포함해서 말이야. 어이, 안해 안해 씨발 안해. 안해 이 개새끼들 안해. 가나야의 비아냥 섞인 말을 듣고 선배는 열쇠꾸러미와 드라이버 등을 내던졌다. 어차피 처음부터 총 같은 건 안 통했어. 그렇다고 둔기는 또 어떠냐. 선배가 조용한 얼굴로 생각에 잠겼다. 경찰봉으로 아무리 두들겨 패도 효과는 없다는 것을 그 자신이 직접 체험했기 때문이겠지. 방법의 차이겠지. 못하면 시험해보겠나. 유치장에 구로다시로. 그런 인체 실험 같은 짓을 어떻게 해요? 그만 좀 해요. 그래봤자 어차피 못 죽여. 너무해 죽이느니 마느니. 무력화시킨다고 바꿔 말하면 좋겠냐? 너 언제까지 혼자 착한 척하고 있을래? 선배가 콧방귀를 뀌었다. 어찌됐든 마찬가지잖아. 저런 걸 어떻게 치우라고. 놈들을 죽인다고? 그래. 그렇다면 좋은 방법이 있어. 가나야가 씩 웃으며 옆에서 말참견을 했다. 얘 가나야 또 뭔 소리 하려고. 놈들의 머리, 뇌를 박살내는 게 제일 낫다고. 이 새끼 천재인데? 드디어 방법을 찾았는데 이 새끼? 가나야가 쓱 하고 휴대폰을 꺼냈다. 당신 전화 아직 멀쩡했던 거예요? 아니, 사건 터지기 전에 인터넷을 통해서 대충 정보를 모아둔 거야. 인터넷도 방금 금방 끊어졌지만 말이야. 그리고 무슨 동영상을 보여주었다.
감염자의 처리법. 그것은 해외의 대형 동영상 업로드사 유튜브 구독했나 유튜브. 제목에는 감염자의 처리법이라고 써있었다. 처리법? 무슨 소리죠? 이 소동이 일어나고 얼마 안 됐을 때야. 처음엔 악취미적인 장난 영상이니 뭐니 난리였는데 이 동영상이 업로드되고 1시간도 안 돼서 인터넷이 먹통이 됐단 말이지. 그 동영상에는 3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눈빛이 이상한 남자가 카메라를 향해 뭔가를 중얼거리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업로드 속도도 있고 유튜브가 그리 빠르진 않는데. 내용은 알아들을 수 없었다. 눈빛이나 생김새를 미루어 다소 범상치 않아 보였다. 인코딩 시간도 좀 걸리고 처리 시간도 좀 걸리기 때문에 꽤 걸릴 텐데. 멀쩡하지 않은 것은 그것만이 아니었다. 나는 크로우바처럼 생긴 물건을 들고 사슬에 묶인 누군가의 앞에 섰다. 그 사람은 창백한 피부에 눈을 꺼지짓고 입에 거품을 물고 있었다. 피부 여기저기에는 피 흘리는 상처가 나 있었다. 상처 틈으로 뼈까지 보였다. 잠깐, 이 사람 무슨 짓 하는 거지? 그랬다. 그것은 틀림없는 감염자였다. 감염자는 이를 딱딱 부딪히면서 눈빛이 이상한 남자에게 손을 뻗었다. 조용히 보기나 해. 이러다 죽을 텐데요. 정말로 감염자라면. 미스즈의 괴력을 떠올리며 몸서리쳤다. 불사신 같은 경관들도 바로 앞에 섰는데 위험하지 않을까? 남자는 크로우바 같은 물건을 크게 휘두르더니 퍽퍽퍽 화직. 나도 모르게 두 눈을 감았다. 쇠막대기가 두개골을 파고들었다. 푸슉 귀와 코에서 검붉은 점액이 품어져 나왔다. 그는 힘껏 팔을 휘둘러 머리를 박살내고 있었다. 이건 설마? 평소 같았으면 살인 동영상이다. 제정신이 아니야. 그러니까 잘 보라니까? 남자는 리드미컬하게 감염자의 머리를 곤죽으로 만들어 가갔다. 그리고 머리를 맞을 때마다 감염자의 움직임이 멈췄다. 진짠가? 통하네 이거? 봤지? 아무리 때려도 죽지 않는 놈들인데 머리를 박살내면 통한다 이거야. 역시 몸을 움직이는데 뇌가 중요한가 보지? 죽었어도 말이야. 이거 해볼만한데? 좋았어. 이거 보니 승산이 있어 보이는구만. 방금 전까지 이상한 표정을 짓고 있던 선배는 완전히 들뜬 모습이었다. 승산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나에게 그것을 더할 나위 없이 역겨운 동영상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상대는 인간이었다. 이건 살인이 아닐까? 아니면 남의 개노답. 이건 사실일까요? 연출된 장면 같은 거 아니고요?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으로는 영상의 진위를 판단할 수 없었다. 원래 화질이 썩 좋지 않은 것 같아. 아, 야, 화질을, 야, 당연히 1080p 수준까지 60프레임 정도의 동영상을 올려줘야지. 나처럼 BJ나메 영상은 1080p 60프레임으로 송출이 됩니다. 유튜브에서 핵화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snuff는 아닌 것 같았다. 그렇다면 잘 꾸며진 특수분장이거나 CG 영상을 합성해 화상 처리했거나, 게다가 소총 초기에 활용되었다는 소리는 얼마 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감염자의 위협도 파악 안 됐을 마당에 갑자기 머리를 부숴요? 만약 그렇다면 이 사람 정신병자가 아닐까요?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렇게 쉽게 믿을 수 있어요? 그런다고 정말로 감염자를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 못 믿겠어요. 믿든 안 믿든 방금 동영상으로 확인했잖아. 그러니까 동영상 못 믿음. 그거 살인이잖아. 쟤 뭐래? 하는 시선이 나에게 쏟아졌다. 말이 안 되는 소리이긴 하잖아. 아, 말이 되는 소리이긴 하잖아. 선배가 중얼거렸다. 결국 몸을 움직이는데 뇌가 중요하다는 거지. 비록 죽었다 해도 몸이 썩었다 해도 말이야. 죽었다고요? 그래, 경찰봉으로 아무리 패도 죽지 않고 뼈가 부러지든 살이 찢기든 아픔도 못 느끼고 총으로 쏴도 아마 안 죽을 거고. 요컨대 놈들은 처음부터 이미 죽었다는 소리야. 시체가 움직인다니 그게 더 말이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광경을 너도 봤잖아. 그러다 과장님은 완전히 죽었었지. 그런데 움직였단 말이지. 틀림없었다. 그는 확실히 심폐정지 상태였다. 거기에 소생 불가능할 정도의 시간도 흘렀고 사후경직도 일으켰었다. 부패까지도. 하지만 아무리 눈으로 보고 겪고 실감해도 그런 이야기를 어떻게 믿으란 말인가. 그러니까 저들은 시체라고. 살인도 무슨 뭐 죄를 묻는다면 시체 손꽂이 정도겠지. 하지만 지금은 비상시야. 어쩔 수 없다고. 어쩔 수 없다니 진짜 시체라고 잘라 말할 수 있어요? 감염이라면 병에 걸렸단 소리잖아요. 바이러스인지 약물 부작용이라든지 모르겠지만 그 때문에 발증해서 감염되는 병 아닌가요? 심장도 분명히 멈췄고 체온도 떨어져 있었지만 병 안으로 죽기 직전 상태에 몸이 움직이면서 흥분 상태로 날뛰는 그런 병일지도 몰라요. 특수한 질병일 가능성도 있고. 미쳐서 사람을 죽이는 병인데 게다가 치료법도 없다면 어쨌든 죽일 수밖에. 정당방위야. 아니면 얌전히 죽으라는 건가? 정당방위? 저런 학살 행위가요? BJ의 말은 인간으로서 올바르군. 그 한마디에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로 집중되었다. 하지만 올바르다고 항상 긍정해야 하는 건 아니야. 상황에 따라 다르지. 자네의 윤리적인 판단이 더 큰 피해를 낳을 가능성도 있네. 지금은 비상시야. 야, 세키모토가 존나 현실적이야. 상황 파악 존나 빠르고 정리 존나 빨라. 이래서 사람은 배워야 돼요. 이 자리에서 가장 설득력을 지닌 그마저 그렇게 말하니 내겐 더 이상 어찌할 방법이 없었다. 의사도 학자도 아닌 우리 같은 풋내기들이 그런 이야기 늘어놔봤자 무슨 소용이야? 그치만 말이야, 치료법은 몰라도 죽이는 방법 알았으니 충분히 진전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말 그대로 되는지를. 당연히 해도 되고 말고 그 동영상은 가짜가 아니야. 난 다 안다고. 말을 마친 가나야는 자신있게 씩 웃었다. 그의 말에 아무도 반론하려고 들지 않았다. 어? 라이어스 아트네? 이대로는 분위기가 감염자의 척살로 갈 것 같다. 라이어스 아트! 졸라 오랜만이네.
아, 이런 개 촌망. 뭔가 숨기는 일이라도 있나? 모종의 사정으로 이 동영상의 진위 여부를 이미 알고 있다 이거야. 그뿐이고. 해봤지 너 이 새끼야. 확인해봤죠? 어? 아니 주위의 시선 일제히 그에게 집중되었다. 감염자가 그렇게 죽는 꼴을 보셨다. 그 한마디가 가나야의 입을 다물었다. 주위의 모든 이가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다. 영화에서는 어땠나요? 전 계속 별채에 숨어 있었는데요. 그녀도 역시 조금 겁에 질린 눈치였다. 하루카가 무슨 상관이야. 아니 뭐 용감하시네요. 흉내도 못 내겠던데. 뭐야 그거 유도신문? 아니 뭐 저 용감하다는 건 아니고. 그는 난처해야 할지 자랑스러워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지었다. 단순해 보이면서 귀찮은 남자였다. 그렇지 그렇지. 계속 별채에 있었다고요. 같이 도망치자며 가나야 씨가 올 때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너 정말로 본 거 맞아? 왜 그렇게 의심하지? 실제로 봤다면 감염 안 된 사람들이 감염자를 죽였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생존자는 당신과 하루카 씨뿐이고요. 여기 있는 모든 이들도 사태 파악이 되어가는 눈치였다. 가나야는 단순히 정보를 알리려는 것이 아니다. 아마도 그는 이 새끼 해봤어. 그래요, 해봤어. 했어, 했네, 했어. 그래요, 경험자는 다르네요, 역시. 뭐, 그야 뭐. 역시 감이 오나 보네. 그렇죠. 그의 태도로 미루어 그것은 확실해 보였다. 이 새끼 해봤어. 왜 그래? 가나야를 빤히 쳐다봤다. 왜 그렇게 쳐다봐? 그래 그래, 죽였다고. 내가 이 손으로, 어?
일순간 주위에 공기가 얼어붙었다. 나 벌써 시험해봤다. 츠다누마 가지고. 아, 츠다누마한테 헤드샷 날렸구나? 그는 섬뜩한 소리를 입에 담았다. 당신 그런 짓 하고도. 아무리 나라도 소름이 돋았다. 사람이 사람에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을까? 하물며 상대는 모르는 사람도 아닌데. 어쩔 수가 없잖아. 그렇게 변하면 완전 끝장인데. 더 이상 사람도 아니었고 위험하기도 했고. 동정해봤자 무슨 소용이야. 그대로 내버려뒀다면 나도 하루카도 다 죽었을 거야. 이제 와서 불쌍하다느니 너무하다느니 그건 아니지. 인간으로서 믿을 수는 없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을 머리를 깨부쉈다. 나 같으면 그런 짓을 절대로 불가능할 것이다. 만약 그랬다면 양심의 가책을 버티지 못했겠지. 하지만 눈앞의 남자는 조금도 반성하는 빛이 없었다. 자, 역시 명불허전 가나야네요. 역시 정상인 새끼는 아닙니다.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가나야가 지금 제일 잘하는 행동인데, 그래도 제일 먼저 해봤다는 거, 그걸. 그 점에서는 확실히 약간 똘끼가 있긴 있어. 정신머리가 대체 어찌 된 걸까? 이해할 수 없었다. 해본이 더 이상 안 움직였단 말이지. 사실이냐? 그래, 하루카한텐 도저히 못 보여줬지만 말이야. 그런 줄 몰랐어요. 하루카는 심하게 몸을 떨며 두려워했다. 그렇군. 그게 잘한 짓인지 여부는 둘째치고 효과가 있다면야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건. 스나호리 씨까지 무슨 말씀이세요? 반갑다니 그게 무슨... 잘 들어. 가나야의 인간성은 둘째치고 지금 우리는 살아남아야만 한단 말이야. 감염자 대처법 알아서 나쁠 건 없지. 가자모리 선배까지. 방법을 알았으니 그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시험해봐야지. 충격적이었다. 그들은 이미 감염자의 머리를 둔기로 파괴하는 데 동의했고 이제는 그것을 실천까지 하려 하고 있었다. 잘 듣게, BJ. 떨고 있는 나에게 세키모토가 옆에서 말을 건넸다. 자네가 아무리 올바른 인간이라 한들 상황에 따라서는 제 정신이 곧 광기라네. 지금은 그걸 알아두게. 다들 미쳤어요. 선배도 스나호리도 가나야의 역겨운 이야기에 긍정만 할 뿐이었다. 남자들은 이제 모두 저쪽 편이란 소린가. 방금 이 살인 선생이 말한 대로야. 이곳에서는 지금 이 세계에서 미친 건 BJ 바로 너야. 그는 경찰봉을 들고 어떻게 시험할지를 이야기꽃 피우고 있었다. 감염자의 무력화 테스트라도 치를 모양이다. 일단 아무 준비 없이 밖에 나가는 건 자살행위야. 한 마리씩 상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유인하는 것도 위험하지. 한 마리만 끄집어내려면 위에서 낚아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위에서 낚아올린다고? 어떻게? 그거야! 선배가 손가락을 딱 하고 튕겼다. 도무지 따라갈 수가 없었다.
악취미네요, 정말. 유코는 인상을 쓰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 얘들 왜 근데 노답 같은 소리 하지? 여자애들 다 왜 이러지? 현실적으로 이게 지금 맞는 얘긴데? 얘들 왜 이러지? 개노답인데 얘들? 나도 상대 못해주겠네. 그래? 하루카도 그 뒤를 따라 자리를 떠났다. 아무래도 여자들은 퇴장할 것 같은데 어쩔래 BJ? 너도 빠질 거야? 선배가 분장실은 적입니다 하듯이 비아냥 섞인 표정으로 휴게실 쪽으로 손을 뻗었다. 저는 파악해두어야만 해요. 그러니까 함께 확인은 하려 거예요. 뭐 살해 방법 정도는 알아둔다고 손해볼 건 없지. 딱히 그러는 게 아니고요. 솔직히 기분 좋진 않았다. 가능하다면 나도 구석에 물러나 있고 싶었다. 아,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 중에 여자분 계신가요? 없죠? 그러려는 것이든 아니든 어차피 필요해질걸. 예행 연습을 해두자고. 아, 옹슬이님? 한 분이신가? 그렇군요. 없는 줄 알았네. 제 방송 고추밭이죠? 내 방송이 찌릉내 나기로 유명한 방송이잖아. 찌릉내 졸라 많이 남. 시마을 분소의 적막한 옥상에 오르자 마치 그동안의 사태가 악몽이었다고 착각할 만큼 평범한 일상이 펼쳐져 있었다. 고개를 들면 보이는 하늘과 산. 선에서는 폐쇄적인 기분에서 조금 해방되는 듯했다. 옹수리님은 조금 간단하게 말하면 특이 취향? <laughs> 농담입니다. 고마워요. 하지만 그것은 순간이었을 뿐. 주위에서 메아리치는 기분 나쁜 신음, 셀 수도 없는 수가 목장이나 돼지우리 마냥 들려왔다. 무서워서 아래를 내다보고 싶지 않았다. 시선을 내리면 이상한 세계가 눈에 들어오니까 그때보다 감염자가 더 많이 늘어난 걸까? 와, 이거 뭐 우글우글거리네. 발 디딜 틈도 없는 정도는 아니잖아. 만일을 대비해 탈출 경로도 확보해놓아야 하겠군. 조심스레 시선을 아래로 향했다. 늘어났다. 그래, 확실하다. 여기에 사람이 있는 줄 알고 모여든 것일까? 생전의 습관이나 기억 때문에 굳이 경찰서로 온 사람은 그리 많지 않으리라. 뒷문은 안 되겠어. 좁아서 포위당하면 끝장인데다가 빙 돌아서 정면 쪽으로 나가니까 무리야. 공용 출입구 쪽은 어때? 저쪽은 고저차도 있고 길도 복잡해서 얼마 없네. 우리 차도 아직 주차돼 있고. 그건 그렇고 길이는 이 정도면 되겠나? 그쯤이면 되겠지. 좋아. 시작하자.
그들은 끝에 갈고리를 매단 로프를 아래로 집어던지고 눈에 띄는 감염자를 물색하는 것 같았다. 야, 낚시를 하네. 갈고리가 지면에 깡하고 부딪히는 소리에 감염자 몇 명이 우르르 몰려들었다. 저놈들 동족 선장은 서로 안 하면서 소리나 움직임에는 반응한단 말이지. 그리고 보니 과장님도 소리에 반응했었지. 좋아, 우선은 첫 번째 한 마리다. 갈고리 잘 걸어. 아, 실패. 아, 제 방송 오랜만에 와도 재밌다고요? 왜 오랜만에 와, 이씨. 매일 와야지, 이씨. 선배는 늘어뜨린 로프에 갈고리를 조정하고 있었다. 깡깡거리는 소리에 멍하니 모여드는 감염자들에게 갈고리 끝을 걸쳤다. 좋았어. 등에 잘 걸쳤네. 올린다. 하나, 둘, 영치, 영차, 영차차. 힘을 내요, 슈퍼파워. 꽤 무겁네, 이거. 선배와 스나오리, 가나야 등 남자 3명이 아래로 늘어진 로프를 잡아당겼다. 다들 마치 장난치는 소년 같은 표정이었다. 아래에 몰려든 감염자 중 한 명을 이렇게 일일이 낚으려고 하다니 정신이 나간 것 같다. 저기요? 하루카 씨 무슨 일입니까? 하루카가 아래층에서 올라왔다. 조금 걱정이 돼서 보러 왔어요. 유코 씨는 사토 씨를 간병하느라 정신이 없고 나머지는 그 수갑찬 사람밖에 없잖아요. 듣고 보니 불안해질 만도 하다. 특히 세키모토가 귀찮게 쏟아내는 현학적인 이야기는 일반인을 감내하기 힘든 부분이 있기도 하다. 간병요? 사토시 상태가 그렇게 안 좋아요? 그러고 보니 여기 오고 나서 줄곧 말하는 모습조차 본 적이 없었다. 언제나 유코의 품속에서 몽롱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왠지 얼굴도 빨갛고 걱정이에요. 큰 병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큰 병이라면 여기 비축된 의약품만으로 어찌할 방법이 없다. 유코 말처럼 충격 때문에 열이 나는 것뿐이라 여기고 싶지만. 설마? 에이, 아니겠지. 아닐 거야. 설마. 에이, 아니야, 아니야. 세키모토는 수갑찬 사람이 어땠나요? 어땠냐뇨? 저 뭐랄까 어려운 이야기를 막 해서 그 사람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알려주기 좀 힘들겠습니다요. 역시 그녀에게도 이것저것 쓸데없는 이야기를 늘어놓은 건가? 그의 버릇이 나타난 거겠지. 성희롱 같은 거 안 당했어요? 그 사람 그런 짓도 해요? BJ씨는 뭐 당한 거 있어요? 아, 저는 지금은 딱히 희롱한다는 의미에서 보자면 꽤나 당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생긴 게 그래 보이기는 해요. 범죄자는 그런 사람들일까요? 꺄! 모처럼의 걸즈토크를 끝장내 그 낙을 깨는 그녀의 비명에 고개를 돌렸다. 그곳에는 왜? 아, 미친. 낚았네. 저런 갈고리는 어디서 구했대? 어? 경찰에 저런 갈고리가 왜 있는 거요? 저 어떻게 구했대 저거? 마치 물고기를 낚는 어린이용 장난감처럼 감염자 하나가 로프에 낚여 올라와 있었다. 초점을 잃은 탁한 눈동자에 침 범벅이 된 검붉은 입, 그리고 창백한 피부. 벌써 며칠이 지나서인지 피부 위로 부풀어 오른 상처에 썩은 냄새가 났다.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잘 봐. 그는 프로텍터로 단단히 감싼 팔을 감염자 앞에 들이밀고 일부러 물게해서 움직임을 멈췄다. 그리고 헤드샷! 경찰봉으로 힘껏 후두부를 가격하자 검붉은 걸쭉한 액체가 푸식하고 튀어나왔다. 액체뿐만이 아니었다. 회갈색의 물컹한 부드러운 덩어리도 흘러나왔다. 어때? 쉽지? 선배는 휙하고 휘파람을 불었다. 하루카는 내 옆에서 아연실색했다. 죽인다. 그렇게 즐겼던 놈들이 한 방이야. 그렇군. 그러고 보니 미스즈도 대가리 한 방이었지. 그런 이야기 그만해요. 좋았어. 그럼 다음은 나군. 야, 두 마리째 간다. 그래. 로프를 팽팽하게 잡아당겨 두 번째 감염자를 낚아 올렸다. 그 역시 아무런 감정도 없는 멍한 눈으로 입을 벌린 채 표효인지 숨소리인지 알 수 없는 소리만 지르고 있었다. 선배가 경찰봉을 불끈 고쳐쥐고 그에게 다가갔다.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었다. 하지만 눈을 감을 수도 없었다. 나는 간신히 그 모습을 직시했다. 선배는 경찰봉을 크게 휘둘러 감염자의 머리를 산산조각냈다. 대충 머리의 3분의 2는 날아간 것 같았다. 그리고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가며 감염자의 붉은 커다란 빨간감처럼 축 늘어졌다. 검붉은 점액 같은 걸쭉한 피만을 흘리면서. 의외로 쉽네. 요령만 알면 별것도 아니구만. 정말로 안 움직이네? 하루카는 충격을 받은 것이 아닌 감탄했다는 듯한 목소리로 바라보고 있었다. 야, 너도 참 거시기하다잉. 어때? 하루카도 해볼래? 언제부터 말투고 지낼 정도로 친해진 거지? 에? 아니요. 저는... 왜 그래? 잘 처리할 수 있게 해둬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힘들어진다. 맨날 남이 지켜줄 거라고는 보장도 없어. 그건 그렇지만 어쩔 수 없지. 좋아. 잠깐 시험 좀 보여줘. 내가? 선배가 나한테 경찰봉을 내던졌다. 끈적한 점액과 머리카락이 엉켜붙어 있었다. 끔찍한 기분이 들었다. 잠깐만요. 저요? 네가 안 하면 어쩔 건데. 시민을 지킬 의무가 있잖아. 경찰관으로서. 그건... 하긴 그래. 만일의 사태에 그것이 불가능하면 어쩌지? 연습 정도는 해둘 필요가 있었다. 하지만 좋아. 그럼 쬐끄만 걸로 해볼까? 저기 낚아올리자. 에잇! 로프가 다시 팽팽하게 끌어올려졌다. 이번에 낚인 감염자는 노파였다. 하필이면 할머니라니. 도저히 힘이 나지 않았다. 할머니이기 때문인지 다른 감염자들보다 움직임이 느렸고 원래 귀가 안 좋았는지 반응도 둔했다. 감염자의 신체 능력은 원래 능력에 의존하나 보다. 이제 와서 뭘 망설여. 보면 알잖아. 이 할망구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 이를 딱딱거리면서 움직이는 그것은 아무리 봐도 분명 시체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그럼에도 나는 경찰봉을 불끈 쥔 채로 움직일 수 없었다. 보라고 이 검붉은 피를. 아까 날려버렸던 놈들 머리도 말이야. 이게 병 걸린 거냐? 아직도 산 사람처럼 보이냐? 어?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흑빛 얼굴에 줄줄 흐르는 검붉게 응고된 피, 몸 일부는 이미 부패가 진행 중이었다. 시체라고 단정지어야 한단 말인가? 시체라고 해서 무슨 짓을 해도 된단 말인가? 빨리 시작해. 하는 법 모르면 죽도 밥도 안 돼. 안 되겠어. 나에겐 역시 무리야. 죄송해요. 난 못함. 선배는 실망이라도 하는 듯 어깨를 으쓱했다. 그럼 내가 먼저. 그리고는 경찰봉을 손에 든 것은 스나오리였다. 난 말이야, 너랑 달리 가족을 지켜야 한단 말이야. 나 때문이라면 주저하지 않아. 그런 그의 표정은 망설임 없는 정도를 넘어 오히려 조금은 즐기는 것처럼 보였다. 헤드샷! 스나호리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노파를 해치웠다. 봤지? 어때? 가나야 가자모리 선배가 환호하며 박수를 쳤다. 아, 얘들 슬슬 미쳐가는데? 하루카는 기분 나쁘다는 듯 인상을 쓰고 있었다. 그리고 스나호리는 독이양양하게 웃고 있었다. 그의 아내와 아들이 여기 없는 게 다행이었다. 나는 홀로 유치장까지 이동했다. 기분 나쁜 곳에서 나는 홀로 생각에 잠겼다. 야, 여기에 그 과장 있잖아. 새장 살 때, 그러다 과장 있지. 움직임은 멈추지 않았다. 머리를 파괴하려다 하지 않은 이상. 가장 냅두는 건 양심이 좀 남아있었기 때문일 거야. 까먹었던가. 뒤숭숭한 곳에서 사색인가. 당신은 감옥에 들어가려고 왔나요? 나도 그 정도 괴짜는 아닐세. 향수는 다소 남아있네만. 고개를 들어보니 내 옆에 세키모토가 서 있었다. 과장은 이미 죽었어요. 그건 판단하기 어렵네. 의학적 견지에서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겠지. 하지만 생물학적 견지에서는 어떨까? 그는 움직이고 포식도 안 해. 하나의 생물로서 혹은 미생물 군체로서 생명활동 중일지도 모르지. 그럼 도덕적 견지에서는 어떤가? 종교적으로 다양한 시점에서 다양한 견해가 나올 수 있지만 우리는 아직 그런 토의의 장조차 마련하지 못하고 있지. 당신의 골치 아픈 개똥 철학은 이제 짜증나요. 그런 이야기 이제 안 해도 되잖아요. 자네의 도덕적 판단 역시 관찰자에 따라 미련 많은 개똥 철학에 불과할 수 있네. 전시에 평화를 부르짖는 자가 광인 취급받는 것처럼.
자기소개예요? 빙그레 웃을 뿐 말이 없었다. 가자모리 선배나 스나호리 씨가 그때 지은 표정은 솔직히 사람이 아닌 줄 알았어요. 저들은 인간 사냥을 진심으로 즐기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고요. 그들은 살인자? 아니야, 그렇지 않아. 하지만 머리로는 신변 보호를 위해서라는 걸 알지만 그 생각이 옳고 그름 역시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닐세 자네가 판단할 수밖에는. 살인범으로 보이지는 않아, 솔직히. 개인적인 견해는 어떤가? 판단할 수 있는 소재가 너무나도 부족해요. 결백하다고 주장하면 믿을 텐가? 내가 죽였다고 자백하면 믿을 텐가? 아니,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알아요? 모를 수밖에. 자네는 이미 내게 농락당했다는 뜻일세. 미소 지었다. 빡쳤다. 선악은 쉽게 역전되네. 그들은 명확한 구분이 없지. 하지만 자네는 혐오감과 죄책감만을 가질 뿐이네. 그것은 과연 왜일까? 세상은 언제나 불합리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 이야기네요. 악은 바로 잡아야만 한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한다. 그런 단순한 사고방식으로 움직여왔기 때문일까? 예를 들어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 상황, 만약 이것이 인류의 죄에 대한 벌이라면 끔찍도 하지. 지금 이 사태가 하늘의 벌이라고 한다면 신이라는 작자가 너무 지나쳤다는 생각이 들었다. 인류가 그렇게나 큰 죄를 지었단 말인가. 천벌 역시.